아, 예. 죄송한데 제가 그 상담 들어가야 돼가지고. 끝난 뒤에 연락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 빨리 오시라고 연락드렸죠. 아니 제가 이번에 좀 안 좋은 일을 겪어가지고 변호사를 왜 만나러 왔겠어요.
왜 오셨나요?
사건 드리려고 왔죠.
당신도 변호사잖아.
어? 정보력이 되게 빠르시네.
본론만 얘기하시죠.
어? 좋아요. 그러면 그 전에 일단은 야, 역시 철두철미하셔. 녹음 같은 게 있으면 안 되지. 일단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나랑 잤던 애는 양민지, 담당 변호사는 양태영. 어라? 찾아보니까 둘이 남매였네. 여기서 아차 싶더라고. 변호사 여동생의 사건이라면 이건 뭐 합의고 뭐고 그냥 나랑 끝까지 가겠다 싶더라고.
생각보다 추리력이 좋으시네요.
비꼬네?
칭찬이죠.
난 네가 왜 그렇게 깝치는지 모르겠다. 왜? 더 보지? 내가 네 여동생 강간한 증거 영상인데 세상 사람들 다 볼 수 있게 한번 뿌려볼까?
그럼 불법 촬영물 유포까지 더 가중처벌 되실 텐데요.
약물검사 됐다며. 그거 증거 나오면 변호사 자격 박탈에 빵에 5년 썩는 거나 영상 뿌려서 10년 썩는 거나 어차피 내 인생 조진 건 매한가지인데 그냥 시원하게 영상 뿌리고 자수해서 들어가지 뭐.
원하시는 게 뭐죠?
영상 안 뿌릴 때까지 사건 끝내.
그건 아쉽게도 사건은 이미 접수돼서 제 여동생이랑 합의하고 기소유예 받는 방법밖에 없으실 겁니다.
내가 병신이냐? 난 사건 인정 안 하지. 난 정당하게 합의하에 성관계를 한 거고 네 여동생이 나를 무고로 신고를 한 거야. 안 그래?
네, 알겠습니다. 원하시는 조건으로 합의서 작성해 주시죠.
합의서라. 난 네 동생을 강간했으나 불법 촬영물을 유포하지 않는 대신 사건을 덮어버리자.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건가?
원하시는 대로 적으시면 됩니다.
근데 네가 이걸 또 기자들한테 뿌리면 어떡하지?
그럼 그거 말고 달리 방법이 없잖아요.
왜 방법이 없어? 간단하지. 이번 사건의 내 담당 변호사를 네가 해.
근데 그건 변호사법상 여동생과 당신 사이의 이중계약이라 불가능합니다.
지랄하고 있네. 네 여동생 사건인데 계약서 썼어? 안 썼잖아. 난 계약서를 통해 내 담당 변호사를 너로 먼저 선임한 거고 내 변호사가 된 순간 네가 말한 대로 넌 여동생 사건에 손을 떼야겠지? 안 그러면 이중계약이니까? 그리고 두 번째, 선임 계약서가 체결된 순간 넌 내 모든 비밀을 보장해줄 의무가 생기고 법적으로 의뢰인인 날 고소를 못하겠지. 만약 네가 내 비밀을 발설하는 순간 난 변호사법을 어긴 널 고소할 거고 네 변호사 자격 나랑 똑같이 박탈시켜줄게. 어때? 이게 합의서보다 더 완벽하지 않아? 대가리 굴리지 말고 수임 계약서 작성해.
변호사님, 상담 중에 죄송한데 지금 밖에.
아, 예. 들어오시라고 해주세요.
누구야?
덕분에 일이 쉽게 끝났네요.
수고하셨습니다. 성범죄 신고받고 왔는데 지금 뭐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죠?
아, 지금 성범죄 불법 촬영 증거를 포착했는데 휴대폰 확인해보시고 이 사람 긴급 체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씨발 뭐야?